요즘 우리나라 산에 가보면은 아주 큰 나무들이 많습니다. 아주 숲이 굉장히 아주 울창하게 우거져 있습니다. 숲이 없는 산이 없습니다. 그러나 옛날 참 해방 후에 그 다음에 또 6.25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 이 산하의 모습은 전부 민둥산이었습니다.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뭐 대구 앞산 같은 뭐 이런 산들 보면은 지금 북한에 있는 산과 똑같습니다. 지금 북한 쪽에 보게 되면은 산에 숲이 별로 없어요. 나무가 별로 없어요. 민둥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한때 우리나라도 6.25 전쟁 이후에 60년대만 하더라도 저희들이 어릴 때만 하더라도 산에 나무가 없었어요. 전부 헐벗은 벌건 민둥산이었어요. 그리고 비가 오면은요, 그 산에서부터 막 엄청난 황토물이 막 쏟아져 내려오는. 제 고향이 대구인데, 대구의 그 앞산, 대덕산 하더라도 나무가 없었습니다. 나무가. 그래서 항상 보면은 나무가 없다 보니까 그 산 밑에 있는 민가들은 홍수만 하면은 다 떠내려가고, 홍수만 하면은 수성 그 못이 범람해가 넘쳐나오고, 그 밑에 참 나무로 만든 교각들로 된 다리들이 막 떠내려가고 무너지고, 저 어릴 때 그런 것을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그 나무가 없으니까 그냥 비가 오면은 그 빗물이 그냥 그대로 막 쏟아져 내려오기 때문에 큰 홍수가 범람해서 엄청난 피해를 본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라에서 이제 무엇을 했느냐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 민둥산에다가 이제 나무를 심는 이제 삼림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뭐 학교마다 4월 5일 식목일이 되면은 무조건 휴일이죠, 휴일. 요즘엔 휴일이 아니잖아요. 4월 5일 무조건 휴일이고, 휴일날 이제 공부는 안 하고 어디 갔냐면은 앞산에 나무 심으러 갔습니다. 나무 심으러. 뭐 우리 저런 어린 아이들도 다 가가지고 막 거기 나무를 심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해마다 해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심었던 나무가 한 몇십 년 지나니까요, 어느덧 자라나가지고 지금 막 숲을 엄청나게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선교지 이 키르기스탄의 첫 번째, 그때 2005년도 가을에 12월 말인가 11월 초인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이제 선교지 탐방을 하러 우리 장로님 그때 세 분하고 저하고 이제 갔어요. 그때 이제 이 키르기스탄에 처음으로 갔어요. 처음으로 갔는데 그때 제가 놀랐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수도 비슈케크 그리고 인근에 칸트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 갔는데요. 동네 안에 나무가 있는데요. 나무가 뭐 이걸 할 수 없는 이런 엄청난 나무들이 가로수예요, 가로수. 그게 가로수더라고요. 우리나라 가로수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 가을인데 동네가 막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좀 벗어나니까 공기가 좋은 데다가 그 동네에 막 이런 막 키가 막 끝도 없는 그런 나무, 그런 나무들이 쫙 울창하게 서져 있는데 그 동네 안에 완전 숲이에요, 숲. 숲인데 그 단풍이 들었는데 너무너무 나무가 그냥 이런 나무가 아니에요. 이런 나무들이 가로수가 되어 있다네요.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 그 당시에 우리를 가이드했던 그 김기호 선생님한테 물었어요. 어떻게 이 동네는 비슈케크도 그렇고 칸트도 그렇고 어떻게 이렇게 이런 엄청난 나무들이 즐비하게 가로수로 세워져 있느냐고. 그러니까 그 이제 선교사님이 저에게 이제 이런 설명을 해주셨어요. 옛 소련 시절에 스탈린이 나무 심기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러시아 전역, 중아시아 전역에 한 사람이 한 나무 심기. 그래가지고 그냥 나무 심는 것만 아니었어요. 나무를 심어가지고 평생 관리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나무를 심었는데 그 나무가 죽잖아요. 자기도 죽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스탈린이 강력한 나무 심기 정책을 했는데 정부가 지정해 주는 건 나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 나무가 죽으면은 자기 목숨도 된다 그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민들이 죽을 동 살 동 그냥 그 정부에서 나눠주는 나무 묘목 그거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심어놓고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는 거예요. 왜? 이 나무가 죽으면 자기가 죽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큰 나무가 오늘날 엄청난 숲을 이루고, 예? 동네는 가난한데도 나무는 얼마나 풍성한지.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참 그때 인민들은 얼마나 죽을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후대에 와서 그들이 죽을 고생하고 나무를 심어 놓았더니 지금은 그의 아름다운 풍광을 이루고 산소를 공급해주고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경치를 자아내는 결과를 낳게 돼요. 우리가 이제 제자훈련할 때 제자대학, 제자학교 딱 올라오면은 제자대학 1학기, 2학기부터 매번 보여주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가 뭐냐면은 나무를 심는 사람, 주제가 그 제목이 그겁니다. 유명한 애니메이션, 아카데미 상을 받은 유명한 영화예요. 이것은 프랑스 마을에 실제로 있었던 것을 애니메이션한 그런 영화예요. 영화인데 거기에 이제 프랑스라고 하는 마을이 한때는 굉장히 산골 마을인데 숲이 굉장히 울창했어요. 울창하고 너무, 너무 아름다운 그런 마을이었는데 그 마을이 이제 가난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1900년대 초만 하더라도 그 자동차가 있어도 자동차가 주로 요즘처럼 뭐 화석 원료로 기름을 가지고 차가 돌아가는 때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나도 옛날에 그런 차가 있었어요. 목탄 차가 있었어요. 목탄. 나무를 떼어가지고 이제 운행하는 차들이 그 당시에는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부 그 울창한 숲에 있는 나무를 갖다 탁 캐다가 숯으로 만들고 나무 땔감으로 팔고 이러다 보니까 어느덧 언제부터인가 그 동네가요, 그 울창한 숲이 싹 사라지고 민둥산이 되어버린 거예요. 민둥산이 되어버리니까 산에 겨울에 물도 흐르지 않고 짐승들도 떠나고 산새들도 떠나고 완전히 황폐화 되어버린 거예요. 자연이 황폐화 되어버리니까 사람들의 민심도 아주 흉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마을에 막 살인사건이 막 일어나고 마을 사람들끼리 그렇게 옛날에는 산림이 풍성할 때는 그렇게 인심 좋았던 마을이 산림이 사라져버리고 그 환경이 흉해져 버리니까 사람들이 그 심성이 흉악해져가고 싸움질하고 살인사건 일어나고 이렇게 해서 하나둘씩 그 마을을 다 떠나버렸어요. 완전히 폐허가 된 동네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마을에 엘리자 비페라고 하는 사람이 그 마을을 찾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그 마을을 찾게 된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황폐화된 프랑스 마을을 회복하기 위해서 나무를 심을 목적으로 엘리자 뷔페라는 이 젊은 40대 정도 되는 젊은 사람이 그 마을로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가지고 이 사람이 그때부터 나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나무를. 처음에는 이 도토리나무, 참나무잖아요. 도토리나무 10만 그루를 심기 위해서 도토리 씨앗을, 알을 이제 심습니다. 꾸준히 꾸준히 심습니다. 꾸준히 황폐화돼. 이제는 냇물로 샘물로 나지 않는 그 바짝 말라버린 그 황무지 같은 그 계곡에 올라가고 나무를 심어요. 나무를 계속. 예. 10만 그루 도토리를 심으면은 그냥 다 죽어버리고 마지막 10,000개, 10,000개도 다 죽어버리고 마지막 1,000개, 뭐 100개 정도 안 남는. 그렇지만 또 심고 또 심고 또 심고 또 심고 하는 거예요. 도토리 심고 밤나무 심고 떡갈나무 심고 자작나무 심고 막 계속 계속. 얼마나 나무 심는 일에 집중을 했으면요. 그 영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엘리자 뷔페가 말하는 습관도 잃어버렸다 그래요. 언어도 잃어버렸어요. 나무 심는 일에 집중한 거예요. 이 사람이 몇 년 동안 나무를 심었느냐? 40년 동안 나무를 심습니다. 지금 나무만 심는 거예요. 나무. 본래 이 사람 직업은 목동이었어요. 양떼를 끌고 들어왔는데 나무가 자라다 보니까 양떼들이 그 나무잎에 자라는 새싹을 뜯어먹으니까 양도 포기하고 나무 심는 것 때문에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귀한 양도 다 포기해버려요. 대신에 꿀벌을 키우면서 나무를 심는 겁니다. 40년 동안. 1차 대전, 2차 대전, 전쟁이 다 전쟁통에도 끊임없이 이 사람 혼자 홀로 고독하게 나무를 계속 심는데 그 결과가 40년 후가 되니까요. 그 황폐했던 프랑스 마을에 수목이 울창하게 생기고 나무가 생기니까 물길이 생기잖아요. 시냇물이 막 생기고 숲이 울창해지니까 산새들이 막 날아오고 들짐승들이 와 집을 짓고 이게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하나둘씩 정착하기 위해 다시 돌아온 거예요. 엘리자 뷔페가 죽기 직전에 그 마을에 1만 명이 다시 그 마을로 찾아와서 정말 그 프랑스에서도 아주 이름난 아름답기로 소문난 그런 마을을 회복했다고 하는 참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그 영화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주일학교 교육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나무 심는 정신이 있습니다. 나무 심는. 나무를 심는 정신. 여러분, 나무를 심어 보셨습니까? 나무를 그냥 심어 놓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린 묘목을 탁 심었을 때는 촥 심을 때부터 신경을 씁니다. 비료도 주고 따듬고 막 이렇게 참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때가 되면은 이 묘목이 어떻게 합니까? 그 땅에 뿌리를 잘 내리잖아요. 뿌리를 잘 내리면은 그때부터 나무가 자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라. 처음에는 미미한 작은 묘목 같은 게 있지만, 그러나 나무를 심는 사람이 정성을 다해서 나무를 심게 되면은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은 엘리자 비페처럼 언젠가는 그 나무가요, 큰 거목이 되어져서 새들이 날아와 집을 지을 정도로 되고, 지나가는 나그네들의 쉼터가 되기도 하고, 그 나무가 그렇게 되기까지 참으로 나무를 심는 자의 그 정신, 저는 주일학교 교육이 아마 그런 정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 본문 특별히 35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3대 사역을 말씀합니다. 3대 사역. 그 3대 사역이 뭐냐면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고, 그리고 또 뭡니까? 예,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사역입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이 3대 사역이에요. 특별히 예수님이 이렇게 오셔가고 이 땅에 정말 그 죽어가는 그 영혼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들의 약한 것들을 고쳐 주시기까지는 주님의 그 마음, 주님의 그 마음이 정말 중요했어요. 마음 자세가 정말 중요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거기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그랬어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예. 우리 주일학교 이 교육이 잘 되기 위해서는요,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기에 불쌍히 여긴다. 불쌍히 여긴다 하는 말은 이거 이제 원문의 뜻은 이런 뜻이에요. 이 창자, 우리 내장 있잖아요. 창자가 끊어질 정도의 어떤 그런 고통, 고통스러운 마음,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창자가 끊을 정도의 고통스러운 그 마음을 의미하는 게 불쌍히 여기다. 그냥 단순히 아이고 안 됐다, 그게 아니에요.
내장이 끊어질 듯한 그런 고통스러운 그런, 이걸 우리말로는 애 끊는다 그러는, 애 끊는다. 애 끊는다는 말은 창자가 끊어진다 그 뜻이에요. 애 끊는 마음, 애 끊는 그런 마음. 그리고 어린 영혼들이지만은 그 한 영혼을 향하여서 애 끊는, 애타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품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가르치는 사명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우리 저 아이들이 얼마나 순수합니까, 여러분? 정말 순수하잖아요. 저 순수한 도화지에다가 중요한 것은 어떤 그림을 그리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사가, 우리 교회가 주일학교 교육에서 저 어린 아이들의 순수한 하얀 도화지, 마음의 하얀 도화지에다가 어떤 그림을 그려주느냐에 따라 가지고 인생이 좌우됩니다. 교회가 이게 사명이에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건 딴 게 아니에요. 저 어린 영혼 심령에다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그림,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이 비전, 이런 것을 저 어린 아이들의 마음의 도화지 바탕에다가 그림을 그려준 역할을 누가 하느냐? 교사가 합니다. 교사가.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가. 예. 제가 주일학교 설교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저도 참 어릴 때 고향교회에서 주일학교 선생님들, 저는 참 정말 좋은 선생님 밑에서 교육받았어요. 정말 좋은 선생님. 뭐 그때는 정말 좋은 또 선생님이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예, 막 가난하게 살았지만은 정말로 좋은 선생님, 부장 집사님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 담임하는 그 이창록 선생님, 지금 이름도 안 돼요. 이창록 선생님은 너무너무 좋은 분이에요. 저 전에 한 말씀 드렸잖아요. 그 주일마다 그 아이들 막 심방을 다 합니다. 심방을 다 합니다. 옛날에 그 뭡니까? 시커먼 살집 가면은 있는 자동차, 짐 자동차, 엄청난 시커먼 거 막 뒤에 막 짐 실려고 이만한데 거기다 주일날 선생님이 집집마다 찾아옵니다. 그거 타고 찾아와가지고 우리를 그 태워가지고, 예. 앞에도 태우고 뒤에도 태우고 한번 그림으로 상상해 보세요. 예? 어릴 땐 자전거 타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태워가지고 주일날 아침 일찍 집만 와가지고 우리를 태워가지고 주일날 다 데려옵니다. 다 데려옵니다.
마치고 나면은 오후 시간에, 그 오후 예배 때는 또 선생님이 막 융판 뭐 설교인가 뭔가 하여튼 막 그림을 그리면서 막 하고, 평일날 또 우리 불러갖고 저 옛날에 그 청구대학교라는 데가 있었어요. 영남대학교. 거기 강당 가가지고 막 게임도 하고 뭐 이러고 하면서 아이들 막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막 그때는 전도도 잘 됐어요. 전도도. 그래서 저는 창세기부터 마지막 그 계시록까지 선생님 통해서 이야기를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신앙을 할 때에 아이들에게 설교할 때에 옛날에 어릴 때 받아 들었던 이야기, 이게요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지금도 작년 설교하는데도 옛날에 그 생각이 다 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요즘 인기 있는 설교 가운데에 이야기식 설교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어릴 때 이야기식 설교를 하도 많이 들어가고 성경에 그 모든 이야기가, 모든 내용도 이야기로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이야기로 그냥 쭉 그냥 이야기로. 그러니까 지금 어린이 되어서도 그 어린 시절에 그 좋은 선생님 밑에서 성경 교육 훈련받은 이것들이 아직까지 안 잊혀지고요. 설교할 때도 얼마나 도움이 많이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신앙이 자랄수록 흔들리잖아요. 왜? 어릴 때부터 좋은 선생님 통해갖고 이 마음마당에 좋은 그림을 그려줬기 때문에 그 그림이 기초가 돼갖고 젊은 시절에 그렇게 유혹 많았고 세상적으로 뛰쳐나갔지만은 내 마음판에 그려진 그림 때문에 더 이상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예. 벗어나려고 하면은 마음판에 그림이 생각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타락하고 싶어도 타락할 수 없어. 마음판에 그려진 그림 때문에, 십자가의 그림 때문에, 예수님의 그 사랑의 그림 때문에. 예. 세상 친구 만나갖고 그런 숱한 유혹을 받았지만은 나갔다가도 다시 들어오고 나갔다가도 다시 들어오고 마치 고무줄이 당겨져 가지고 다시 오므라들듯이 주일학교 시절에 훈련받았던 그 말씀이 바탕이 돼가고요. 그게 하나의 신앙의 뿌리가 돼가고 성년이 되고 목회를 하는데도 확실하고 틀림없는 어릴 때부터 그려진 그 그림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특히 교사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사명을 받은 거예요. 그림 막 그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 순수한 마음반에 함부로 그림 그리면 안 돼요. 대충대충 성의 없이 그냥 막 그림 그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확실한 그림을 그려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십자가에 관한, 하나님 말씀에 관한 믿음의 그림, 주님의 역사, 이것을요 저 아이들의 심령 가운데 확실하게 그려줘야 돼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이 교회의 사명이 딴 거 아니에요.
잘 입히고 모든 걸 뭐 잘 준다, 선물 많이 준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저 순수한 어린 아이들의 저 심령의 마음밭에 내가 정말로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해서 성령 충만해서 정말 저 영혼의 마음판에 어떤 그림을 그리느냐. 여러분, 누가복음 17장 1절에 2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지언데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이거 아주 무서운 말씀이에요. 교사가, 교회가 가르침의 사명, 영혼의 돌봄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요, 그 어린 자 중, 그러니까 저 어린 영혼들의 목에요, 연자 맷돌을 걸어서 바다에 던져서 죽게 하는 것과 똑같다 그래요. 회복할 수 없다 그 말이잖아요. 그냥 바다에 그냥 빠져 죽는 게 아니에요. 그 어린 영혼의 목에 연자 맷돌을 걸어갖고 바다에 던지는 것과 똑같다. 그래서 여러분, 교사 사명 정말 중요합니다. 교사 역할 정말 중요합니다. 생명 걸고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물론 힘듭니다. 아침 일찍 나가고 아이들 돌보고 정말 힘들어요. 이 추운 겨울에. 그러나 그것은 주님께서 여러분 맡기신 정말 중요한 사명이야. 교사가 그걸 게을리한다든가 나태한다든가 한 영혼을 무시해버린다든가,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영혼을 네가 연자 맷돌을 그 영혼에 걸어가고 바다에 던져 죽게 하는 거 똑같다. 장차 그 심판 책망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어른을 훈련시키는 거 완전히 달라요. 우리 주님께서 어린 아이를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신 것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주일학교 어린 저 영혼의 바닥에 그림을 그려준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무서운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야고보 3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선생이만 되지 말라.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장차 선생이 받을 심판, 이거 저도 포함됩니다. 목사도 포함, 목사도 선생이잖아요. 영적인 선생이잖아요. 예? 이 목사가 받을 심판 더 커요.
축복보다도 어떻게 보면요, 심판이 더 큽니다. 지금 목사가 목회를 잘못해보세요. 영혼을 죽입니다. 그 받을 심판 무서운 겁니다. 그거. 교사가 주일에 온 영혼을 잘 돌보고 살펴야 돼, 세워줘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받을 심판 더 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함부로 선생 되지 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어떤 면에서는 이 교사의 사명이 막중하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이 중차대한 사명을 주님께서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참으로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모든 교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019년도에 지금까지 열심히 잘 하셨지만은 앞으로 더 열심을 품고 정말로 그 어린 영혼을 주님의 마음, 주님의 애끓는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어쨌든 어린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을 잘 다듬고 또 훌륭한 하나님의 나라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그런 위대한 믿음 신실한 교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